안녕하십니까, PNS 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tracer gas test 중에서 실례를 좀 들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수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요즘 수소에 대해서 뭐 수소 경제라고 해서 관심이 많으시죠? 이 수소에 대해서 저희는 비교적 안전한 물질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수소가 굉장히 가볍기 때문이거든요. 반도체 장비에서도 그 수소는 많이 쓰여집니다. 그래서 SEMI S2를 진행을 할 때 수소를 사용하는 장비에 대해서 SEMI S6 test를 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시험의 그 결과와는 상관없이 사실은 이 수소의 유동 특성 때문에 수소에 대해서 SEMI S6 테스트 결과는 좀 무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그 내용을 가지고 이번 시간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SF6의 공기 비중이 이제 공기 5배인데요. 이 수소를 대체하는 추적가스로 사용이 가능할까라고 이제 질문을 던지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이거와 관련해서 SEMI S6의 노트 82번을 보시면은 밑에 보시면은 SEMI S 보시면은 concentration from 1 ppm to 1% in nitrogen for such test 이렇게 나오면서 이제 therefore the density of the tracer gas mixture has been similar to that of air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SF6의 그 밀도가 1%, 1ppm에서 1% 사이면 에어와 동일한 유동 특성을 갖게 된다라고 지금 설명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매우 저농도의 가스들은 공기의 비중이 무거웠다 하더라도 이것이 이제 농도가 매우 희박하기 때문에, 농도가 매우 낮기 때문에 그냥 그 공기처럼 똑같이 행동을 한다라고 이제 지금 연구 결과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이 내용을 가지고 사실은 그 이천 냉동창고 화재 사고에 대해서 분석한 내용도 있는데요. 나중에 교양 강의에서 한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고, 어쨌든 1ppm에서 1% 사이의 농도로는 이 물질의 그 비중이 높다 하더라도, 공기의 5배로 높다 하더라도 공기와 똑같은 유동 특성을 보인다. 그래서 공기에서의 희석 모델로서는 큰 문제가 없어 보인다고 우리가 추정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런데 수소는요, 공기 비중이 0.083이에요. 100분의 1이죠. 아주 아주, 100분의 1은 아니고 10분의 1 정도의 그 비중입니다. 아주 아주 가벼워서요. 여기 보시면 수소가 유출이 되면은 그냥 위로만 그냥 솟구치죠. 옆으로 확산하지 않고.
예, 그래, 이런 유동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만약에 요거를 하나의 가스박스라고 한번 볼게요. 요거를. 그래서 이제 위에서 배기를 한다면은 수소가 위로 그대로 빨려 들어갈 게 거의 뻔하지만, 만약에 밑에서 배기를 한다고 하면 과연 이 수소는 이 배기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 에어의 유동 흐름에 따라서 요거에 따라서 빨려 들어가서 이렇게 빨려 들어갈 것인가, 아니면은 이 흐름을 극복하고 위로 올라갈 것인가 라고 이 판단을 좀 해볼 수가 있겠죠. 이것은 결국 이제 유속하고 관련이 있을 겁니다. 이게 얼마나 빠른 속도로 이게 빨려 들어갈 거냐에 따라서 이 수소가 밑으로 빨려 들어갈 거냐 위로 그냥 흘러갈 거냐인데, 기본적으로 여기 나중에 이제 intake hole 같은 것들이 있죠. 이 구멍이 숭숭숭 뚫려 있어 가지고 fresh air가 안쪽으로 들어간 다음에 이제 밑으로 빨려 들어가게 되는 구조인데, 이 intake hole의 면적하고 여기 그 exhaust hole의 사이즈 면적, 단면적하고 관계를 비교를 해봤을 때 얘가 충분히 작아져야 속도가 유동 속도가 이렇게 여기서 매우 빨라지거든요. 빨라지게 되니까 이 바깥으로 새어 나오지 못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 전체 단면적, 즉 이 가스박스 실제의 이 단면적 대비 요거 이 양이 너무 크게 차이 나면 좀 곤란해요. 여기서 빨아들인 데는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수소를 쓰는 거라면 이 exhaust port의 사이즈는 최대한 키우는 것이 좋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이것이 위로 올라갈 거냐 아니면 밑으로 빨려 들어갈 거냐에 대한 판단은 사실은 못합니다. 실제로 계측을 해보지 않는 이상은 알 수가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수소 배관에서 유출 시 CFD 결과를 이렇게 보면요. 요런 뭐 장애물들이 있다고 했을 때 이 지점에서 가스가 유출되면 그냥 옆으로 확산되지 않아요. 그냥 위로 그냥 스트레이트로 쫙 가버리죠. 그죠? 이 지점들을 충분히 고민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tracer gas test의 문제점이 뭐냐면 에어와 똑같은 유동 특성을 갖고 있지만 수소는 너무나도 가벼워서 에어와 같은 유동 특성을 갖고 있지가 않다라는 거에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그 가스박스에서 이제 배기를 위에서 할 거냐 밑에서 할 거냐 굉장히 중요한데, H2가 들어갈 경우에는 위에서 해야 됩니다. 그 위에서 하게 되면은 실제 SF6 가스로 유출 모델을 만들었을 때 실제 측정되는 그 농도가요. 우리가 시험으로 측정되는 농도가 실제 유출되는 농도보다는 아마도 조금 더 높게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더 많이 빨려 들어간다는 얘기고요. 만약에 이제 이 exhaust port가 바닥에 있다고 하게 되면은 위쪽에 수소가 몰릴 거예요.
적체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Intake hole 사이즈하고 아까 제가 얘기를 했는데 보통 위쪽에도 intake hole이 있는데요. Intake hole을 삐지고 빠져나오는 게 차라리 안전하거든요. 그런데 intake hole이 너무 작으면은 빠져나오지 못하고 이 안에 갇히게 될 수가 있습니다. 갇히게 되면서 위에서 적체되면서 조금씩 조금씩 밑으로 이제 배기가 빠져나가겠죠. 그러면은 이쪽 지점은 굉장히 높은 농도의 수소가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 exhaust port가 바닥에 있을 때는 SF6 가스로 테스트를 할 경우에 실제로는 fail일 텐데, 즉 H2 가스가 위로에 적체될 텐데 시험 결과로는 패스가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 케이스가 되면은 이 tracer gas test가 무의미해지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대부분의 반도체 장비들 보면 그 exhaust가 보통 밑으로 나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access flow가 있다고 했을 때 위에 main process 장비가 있고 밑에 scrubber가 보통 있거든요. Scrubber 설치가 이제 배기, 그 처리하는 설비가 있다 보니까 배기가 이렇게 빠져나가게 됩니다. 위에서 하게 되면 한번 꺾어서 가야 되기 때문에 효율이 또 떨어지는 문제점도 좀 생겨서요. 일단은 무조건 밑에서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가 본 것들은 거의 다 밑에서 뽑아내요. 그러면은 이 문제를, 즉 수소를 쓸 경우에 수소가 유출될 경우에 위에 적체될 수 있다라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요거는 저희 회사 한번 문의 한번 해주세요. 그 삼성 분들이나 아니면은 SK 하이닉스 있는 분들이 수소가스에 대해서 안전에 대해서 좀 답변을 좀 듣고 싶다고 하면 여기 전화번호 나오니까요. 여기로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그 배기 포트를 어떻게 설계를 해야 되는지 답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자리에서 설명드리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 자, 넘어가서 이거 뭐 가능하죠. 엔지니어링이라는 게 불가능한 걸 가능하게 하는 건데. 네. 자, air intake에는 믹싱 효과가 있어요. <clears throat> 지금 exhaust를 위에서 뽑아내고 있는데요. 가스가 이제 새어 나온다고 했을 때 air intake가 없으면 보통 무거운 가스는 밑으로 이렇게 깔릴 테고 그 가벼운 가스는 위로 적체가 되겠죠. 여기서 이제 가벼운 가스는 위로 이제 빨려 들어갈 테니까 문제가 안 되고요. 무거운 가스가 밑으로 적체가 되는 상황에서 이제 intake, 즉 밑에서 구멍이 있는 거예요. 에어가 들어올 수 있는 구멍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거에 의해서 이제 와류가 형성이 되고 이러면서 희석이 되면서 빨려 들어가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게 믹싱 효과로 인해서 bottom intake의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무거운 물질이라 하더라도 빨려 들어가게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SF6 결과, SF6로 이제 테스트를 하는 결과는 실제의 그 가스하고 굉장히 비슷한 어떤 패턴을 보일 것이다. 그래서 결과치에는 크게 차이가 없을 것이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1ppm, 아, 대략 한 100ppm의 SF6 가스를 사용을 했는데 여기서 측정되는 농도가 대략 한 1ppm 정도가 나왔다라고 하면, 그리고 여기에서 그 올라가는 가스가 뭐 NH3 가스인데 여기서 100%의 가스가 를 쓰고 있었고, 근데 그러면은 이 SF6로 치환을 하게 되면 이 100분의 1로 줄었잖아요. 그러면은 NH3의 농도가 1%가 될 거다라고 추정해 볼 수 있겠죠. ERC 공식에 따라서요. 이것은 매우 정확한 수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CFD보다 정확할 것으로 저희들은 이제 보고 있습니다. 실측이잖아요. 실측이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못 이길 이유가 없죠. 저는 이제 컴퓨터 시뮬레이션 결과를요, 실측을 하기 어려울 때나 이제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컴퓨터 시뮬레이션은 사실 그 어떻게 수치를 주느냐에 따라서 값이 달라질 수도 있고요. 아시잖아요. 그 유동 해석 하시는 분들 데이터 조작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저는 CFD보다는 실측이 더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현재 CFD도 안 믿고요. <laughs> 자, 왜 그렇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마도 CFD를 데이터를 꼼꼼히 보지 못하기 때문이 아닐까 싶기도 하고 좀 바뀌어야 됩니다. 너무 계산 결과에만 의존해가지고 문제 없으면 문제 없다라고 결론 내리시면 더 이상 발전이 없어요. IEC 60079-10-1에 있는 계산 결과보다 CFD가 더 정확할 거고요. 조작을 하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CFD보다는 이 tracer gas test 결과가 훨씬 더 정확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좀 확장을 좀 시켜주시면 좋겠습니다. Bottom intake의 top exhaust의 경우에는 어쨌든 크게 문제는 안 된다. 수소가스의 경우는 위로 잘 빨려 들어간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SF6 가스든 어쨌든 고농도의 가스들도 위로는 어쨌든 다 빨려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제 top intake에 이제 하부에서 빨아들인 대부분의 그 반도체 장비들은 이런 패턴으로 되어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hydrogen gas가 바깥으로 새어 나올 가능성이 있고, 만약에 뭐 새어 나오지 않으면 이쪽에서 적체가 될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SF6 가스거나 혹은 뭐 좀 높은 그 비중의 가스들은 어차피 이 유동에 따라서 밑으로 오고 거기에다 중력의 영향까지 해서 밑으로 올 테니까 잘 빨려 나가겠죠. 자, 그러면은 가벼운 가스도 있고 무거운 가스도 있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는 질문들을 종종 하시는데요. 이거죠. 요렇게 가셔야 됩니다. 가벼운 가스든 무거운 가스든 exhaust를 위에다 내고 bottom intake로 가야지 좋습니다.
수소 때문입니다. 수소. 예, 수소가 너무 가벼우면은 이거는 어떻게 이 방식으로는 해결이 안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좀 어려운 부분들이 사람이 들어가서 시험해야 되는 밀폐 공간에서의 농도 측정 시에는 좀 주의할 것들이 있는데요. 첫째, 사람의 호흡에 의한 농도 변화가 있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사람이 들어가서 걸어 다니니까 그로 인해서 기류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밀폐 공간에서 그 가스를 포집해야 될 경우에는 사람이 들어가는 방식보다는 펌핑 방식을 이용하는 것이 더 정확합니다. 사람이 들어가서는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시험을 하는 것은 정확하다고 보기 어렵고요. 그래서 펌핑을 이용을 해서 안에 배관을 연결을 하고 그 배관 사이즈 있죠. 배관의 안에 있는 체적. 비록 아무리 작은 사이즈라 하더라도 배관 내 체적에서 그 안에 잔류되어 있는 그 에어가 전체 농도, 측정 농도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서 그것도 잘 빼줘야 되고요. 굉장히 설계를 잘해야 됩니다. 실험에 대한 설계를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펌핑 배관 내 잔류 가스의 영향을 최소화시켜야 되고요. 그 다음에 펌핑하는 속도도 최소화를 해야 펌핑으로 인한 기류 변화가 잘 안 생길 거예요. 막 뽑아내면은 그 안에 있는 그 시스템의 기류에 변화를 줄 수가 있어서 데이터를 신뢰하기가 좀 어려울 수 있다. 어쨌든 최소화시켜야 된다, 속도는. 그 다음에 배경농도 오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제 안쪽에서 가스가 유출되는 그 지점에서 호스를 연결해 가지고 바깥으로 빼는 거잖아요. 바깥으로 뺄 때 그 가스가 다시 바깥으로 새어나오면 바깥에 SF6 가스 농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배경농도 오염이 발생하게 되니까 시험이 데이터가 신뢰하기 어려워지는 상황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배경농도 오염이 발생하지 않도록 조치를 해야 됩니다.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가 바로 이제 그 시험소의 어떤 노하우가 되겠죠. 주로 많이 해보신 분들은 이거에 대한 대책들이 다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람과 사회를 생각하는 안전기술 서비스 기업 PNS였습니다. 감사합니다.